한국인 1급 입주요양보호사 24시간 입주간병 서비스에 대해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입주요양 이용 절차입니다. 1. 입주 시작 4에서 5일 전쯤 의뢰주시면 2. 어르신 세부 거동 상태, 보호자님 요구사항을 좀 더 세부 상담 후 3. 적합한 한국인 1급 입주요양보호사를 배정해 4. 사전에 보호자님께 면접받는 일정으로 진행합니다. 입주요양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신체활동 지원, 운동, 산책. 2. 가사활동 지원, 요리, 세탁, 청소. 3. 개인활동 지원. 4. 간병 및 정서, 말벗 지원 등입니다. 입주요양 이용 대상자는 어떤 분일까요? 1. 방문요양, 1. 3시간에서 4시간, 으로는 시간이 턱없이 부족한 경우. 2. 병원 퇴원 후 침대 생활을 해야 하는 거동이 많이 불편하신 어르신. 3. 노부부 2인만 거주하여 한쪽 배우자만으로 간병하기 버거운 경우. 4. 동거가족의 직장생활로 낮 시간 내내 혼자 계신 경우. 5. 홀로 생활하시는 독거 어르신의 경우. 6. 멀리 지방에 부모님만 계신 경우. 7. 지방에서 입주 요양보호사를 도저히 구하지 못하는 경우. 8. 요양병원에서 퇴원을 앞두고 있어 퇴원 후 간병이 곤란한 경우입니다. 그럼 노인 장기 요양 등급이 없어도 입주요양 이용 가능할까요? 네, 등급 없어도 이용 가능합니다. 그러나 장기 요양 등급을 받으면 더욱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니 입주요양보호사 구하는 것과 별개로 꼭 등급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등급 나오는데 무려 한 달, 30일 이나 걸리거든요. 그리고 서울 수도권 외에 전국 지방에서도 입주요양 이용이 가능할까요? 네, 지방에서도 이용 가능합니다. 제주, 고령, 상주, 창녕, 당진, 원주, 충주, 대전, 울산, 전주 등에서도 입주요양 중인 어르신 계십니다. 서울에 계신 자녀분들이 신청을 주로 하시기도 하고 지방에서 입주요양보호사를 구하지 못해 신청하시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노인복지용구 대여도 가능할까요? 네, 전동침대, 수동휠체어, 욕창 방지 매트, 워커, 실내변기, 목욕의자 등 대여 구매 모두 가능합니다. 어르신 성함, 인정번호, 영문 L로 시작하는 숫자를 일러주시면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전산 로그인에 어르신의 복지용구 현재 사용 내역을 확인 후 대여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요양보호사 24시간 입주 간병 서비스 상담은 전화 02-6205-7786으로 전화주세요. 또 문자메시지 상담 050-5959-8000번으로도 가능합니다. 카카오톡에서 입주요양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하시면 카톡 상담도 가능합니다. 입주요양보호사 24시간 입주 간병 서비스 상담은 전화 02-6205-7786으로 전화주세요. 또 문자메시지 상담 050-5959-8000번으로도 가능합니다. 카카오톡에서 입주요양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하시면 카톡 상담도 가능합니다.